안녕하세요. 일본어 첫걸음 황선아입니다. 오늘은 숫자를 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물의 개수를 셀 때는 일본어로 어떻게 세는지 같이 한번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해요. 우선 한 개 하나는 一つ, 一つ라고 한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一つ. 두 번째, 두 개, 둘은요. 二つ, 二つ. 그 다음 세 개, 셋은요. 三つ, 三つ. 네 개, 넷은 四つ, 四つ. 다섯 개, 다섯은 五つ, 五つ. 여섯 개, 여섯은요. 六つ, 六つ. 일곱 개, 일곱은 七つ, 七つ. 여덟 개, 여덟, 八つ, 八つ. 아홉 개, 아홉은 九つ, 九つ. 10개, 열은 十, 十. 자, 우선 같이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一つ부터 十까지는 반드시 따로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주의하실 발음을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八つ, 8개에 해당하는 八つ, 좀 헷갈리는 분들이 많아서요. 八つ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10개, 열 같은 경우에는 十, 十라고 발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되겠죠. 八つ, 十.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八つ와 四つ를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전화상으로 이야기를 할 때 四つ였는지 八つ였는지 발음이 헷갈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구분해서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몇 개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또 물어볼 수가 있잖아요. 몇 개예요? 라고 했을 때 뭐 3개예요? 4개예요? 그럼 몇 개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바로 いくつ, いくつ라고 한답니다. 자, 이 いくつ라는 표현은요. 몇 개에도 되지만 몇 살이라고 할 때도 いくつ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 문장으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귤은 몇 개입니까? いくつ라는 단어 활용하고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みかんはいくつですか?みかんはいくつですか? 문장을 천천히 살펴보면은요. みかん이 귤에 해당하는 명사가 되겠고요. は가 은는에 해당하는 조사, 그리고 いくつ가 몇 개, です가 입니다인데 질문이기 때문에 か가 붙었습니다. 자, 이 점 유의하시면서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みかんはいくつですか?
잘하셨습니다. 귤은 몇 개였을까요? 귤은 4개입니다. みかんは 4개 어떻게 읽어요? 4つです. 다시 읽어볼게요. みかんは4つです. 자, 여러분 제가 퀴즈를 낼게요. 귤은 6개였어요. 6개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렇죠. 6つ였습니다. 그래서 みかんは6つです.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여기서 4개만 나왔으니까 4개만 해야지 하시면 안 되고요. 다양하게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장을 또 살펴볼까요? 장난감은 몇 개 있습니까? おもちゃはいくつありますか?おもちゃ가 바로 장난감에 해당하는 명사가 되겠고요. 그리고 は는 은는에 해당하는 조사고요. いくつ는 몇 개. ありますか? 있습니까? 사물을 나타낼 때는 우리가 ありますか? 라고 묻죠. 자, 전부 다 붙여서 읽어볼까요? おもちゃはいくつありますか? 다시 읽어볼까요? おもちゃはいくつありますか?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난감은 2개 있습니다. おもちゃは2つあります。おもちゃは2つあります。2つ 대신에 다양한 숫자 넣으셔서 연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어서 사람을 셀 때는 어떻게 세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한 명부터 같이 또 읽어보도록 할게요. 한 명은요, 一人 아니고요, 一人라고 했습니다. 물론 一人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一人가 올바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一人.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一人. 두 명은요, 二人. 다시 한번 더 읽어볼게요. 二人. 세 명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숫자와 그리고 사람 일자 읽는 방법인 人을 넣으셔서 三人, 三人. 그 다음 네 명은요, 여러분 주의하셔야 돼요. 숫자 4를 읽는 방법이 4 그리고 시가 있었는데요. 네 명을 읽을 때는 四人 혹은 四人이 아니라 四人, 四人이라고 있습니다. 발음이 요라는 점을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 다섯 명 볼까요? 五人, 五人. 여섯 명은요, 六人, 六人. 일곱 명은요, 七人, 七人. 여덟 명은요, 八人, 八人. 아홉 명은요, 九人. 九人이 아니라 九人. 10명은요, 十人, 十人. 자, 그렇다면 발음상 주의해야 되는 거는요, 한 명에 해당하는 一人, 두 명의 二人, 그리고 네 명의 四人. 이 세 가지는 특히 주의해서 암기하셔야 되겠죠? 자, 그럼 문장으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는 몇 명입니까? 몇 명에 해당하는 표현은요, 何人이라고 하네요. 자, 요 한자는요, 何이라고 읽고요. 사람 인자 읽는 방법 여러 가지인데요. 이때는 人이라고 씁니다. 그래서 何人, 몇 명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자, 아이는 子供. 합쳐서 한번 문장 읽어볼까요? 子供は何人ですか?子供は何人ですか? 아이는 몇 명일까요? 두 명입니다. 두 명은요, 二人였었죠. 두 명입니다 라고 할 때는요, です 붙이셔서 二人です. 二人です. 한 명일 때는요, 一人です. 一人です. 네 명일 때는요, 四人です. 四人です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장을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학생은 몇 명 있습니까? 지금은요, 今. 그리고 학생은요, 生徒. 몇 명이란 표현은요, 何人. 사람이기 때문에 ありますか가 아니라 いますか 활용하셔서 今生徒は何人いますか?今生徒は何人いますか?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답변 볼까요? 4명 있어요. 4人, 4人 활용하셔서 4人います. 4人います. 마찬가지로 사람이기 때문에 いる에 해당하는 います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내용으로 문제를 풀어볼까요? 사물의 개수를 일본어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개 있죠, 여러분? 3개 있네요. 굉장히 쉬운 문제이나 숫자를 암기하고 있지 않으면 풀기 어려운 문제가 될 텐데요. 3개는 어떻게 읽었었죠? 그렇죠. 三つ, 三つ, 三つ라고 했었습니다. 두 번째 볼까요? 자, 이번에 키위가 몇 개 있죠? 두 개 있네요. 두 개는 어떻게 될까요? 二つ, 二つ. 같이 읽어주셔야 돼요. 二つ. 잘하셨습니다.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가지가 몇 개 있죠, 여러분? 네 개 있습니다. 자, 네 개 같이 읽어볼까요? 四つ, 四つ. 마지막으로 한번 더 읽어볼게요. 四つ. 자, 이번에는 딸기가 몇 개 있죠, 여러분? 7개 있죠. 7개는요?
나나츠, 나나츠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1부터 10까지 숫자를 전부 다 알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문제였네요. 자, 이번에는 인원수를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두 명 있죠. 두 명은 일본어로 그렇죠. 니닝이 아니라 후다리, 후다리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후다리. 잘하셨습니다. 2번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사람이 몇 명 있나요? 5명 있네요. 5명은 일본어로 고닝, 고닝이라고 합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볼게요. 자, 이번에는 사람이 한 명 있죠. 한 명. 혼자는 일본어로 히토리, 히토리라고 했었죠. 한 명과 두 명, 히토리 그리고 후타리는 따로 암기해 주셔야 돼요. 자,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8명이 있네요. 8명은 하치닝, 하치닝 이라고 하죠. 자, 결국에 여러분들 숫자 암기하실 때는요, 계속 반복적으로 소리내서 읽어주시는 방법밖에 없고요. 처음에는 그냥 1부터 10까지 쭉 암기해 주시고요. 내가 연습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숫자를 섞어서 읽는 연습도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특히 유의해야 합니다라고 짚어줬던 단어들 있죠. 그 단어들은 수업이 끝난 후에도 반복적으로 확인해 주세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